한약이며 보약이며 다 먹어도 이건 모르면 치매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퇴근하고 시간이 아까워서 핸드폰을 보다 늦게 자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잠을 한 시간만 줄여도 심장마비 발병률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왜냐하면 수면 부족이 가장 치명적인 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건강에 좋다는 간헐적 단식 및 소식을 많이들 하실 텐데요. 하루에 특정 시간을 정해서 정해진 양만 음식을 먹더라도 이것을 모른다면 몸은 오히려 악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사실 수 있도록 여러가지 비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중년층 및 노인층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은 단언컨대 중요합니다. 적어도 일곱 시간의 수면이 필요합니다. 잠은 생존 상태의 기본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잠이 부족하면 치매, 면역력 저하, 암 발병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나아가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증가합니다. 잠을 부족하게 자면 성적, 기억력, 집중력이 하락하며 실제로 한 시간의 수면 부족으로 심장마비 발병률이 증가합니다. 잠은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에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루에 못해도 일곱 시간의 수면을 취해야 하며 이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잠은 우리의 생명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잠을 충분히 취하지 않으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잠 부족은 심장병, 당뇨병, 고혈압, 비만 등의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잠 부족은 우울증, 불안증, 스트레스, 피부 문제 등의 신체적, 정신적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면 충분한 수면을 취할 경우 우리의 몸과 마음은 건강하고 행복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잠을 충분히 취하면 면역력이 강해지고 체력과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우울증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잠을 충분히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수면 시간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수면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환경은 잠을 취하기 전에 방의 온도, 조명, 소음 등을 조절하여 최적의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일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수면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우리의 생체 리듬이 안정되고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수면 시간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수면 전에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수면 전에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으로는 명상, 요가, 숨쉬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팁을 드리면 잠을 취하기 전에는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 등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전자기기들은 블루라이트를 방출하여 우리의 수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자기기를 보는 대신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것을 고려하면 잠을 충분히 취하는 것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의 질과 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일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우리의 건강과 행복은 더욱 확실히 유지될 것입니다. 그런데 수면 부족은 정말로 우리에게 안 좋을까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부분은 수면 부족이 우리 건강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수면 부족은 심장 건강, 감정 조절 능력, 대인관계, 비만, 우울증, 피부 건강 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우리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중 림프액은 우리 몸에서 발생한 노폐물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림프액은 우리 몸이 새로운 세포를 생성하고 기존의 세포를 복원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뇌 안에 림프관이 없기 때문에 뇌내 청소는 수면 동안 척수액이 뇌를 채우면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은 우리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뇌는 아교세포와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뇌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아교세포가 차지합니다. 아교세포는 뇌 기능의 서포트 역할을 수행하며 수면 중 아교세포는 부피를 줄이고 뇌를 청소합니다. 이는 우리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아침에 반드시 이렇게 해보세요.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기상 후 뇌의 활성화 수준은 건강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어나기 전에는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서 몇 분 동안 머리를 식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뇌가 활성화될 때 충격을 받지 않으면서 천천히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많이들 하시고 있을 텐데요. 간헐적 단식은 하루에 특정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만 식사를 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하루에 아침 칠 시에 아침 식사만 하겠다. 혹은 점심 십이 시에 점심 식사만 하겠다. 같은 것이 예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간을 정하고 음식의 양까지 조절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몸은 오히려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혈당 스파이크 때문인데요. 음식을 갑작스럽게 섭취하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게 되어 몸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는 당뇨병과 합병증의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식사 순서를 고려해야 합니다. 식사 순서는 우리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식후 혈당 피크와 관련된 연구에서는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과 지방을 먹은 후에 탄수화물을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를 할 때에도 시간이 중요합니다. 우리 신체 리듬에 맞춰서 식사를 하고 밤에 늦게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주무기 전 사 시간에서 육 시간 전에 식사를 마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내가 간헐적 단식을 한다고 해서 밤에 먹는다면 안 좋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침은 가볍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를 생략하고 점심과 저녁 식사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몸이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은 운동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단식 후 십이 시간 미만의 자가포식 현상이 발생하므로 이 점에 항상 주목해주세요. 단식을 하더라도 십이 시간이 지나지 않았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헬스스팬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헬스스팬은 사람이 건강하게 살아가는 시간을 뜻하는데요. 이는 미토콘드리아와 관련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운동으로 미토콘드리아 숫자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트레이닝은 유산소 운동 유지와 체력 향상에 도움이 되며 꾸준한 운동으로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젖산은 우리 몸에서 통증 완화 및 에너지 공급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젖산 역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존 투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존 투 트레이닝은 이 시간에서 삼 시간을 유지하는 저중강도 유산소성 운동을 뜻하는데요. 존 투 트레이닝을 하면서 유산소 운동을 길게 하면 산소 부족 현상으로 인해 미토콘드리아 개수가 많아지게 됩니다. 또한 운동의 강도가 강하지 않아 우리 몸과 정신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부상도 입히지 않으면서 고강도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존 투 운동을 꾸준히 하면 우리의 몸이 운동을 할 때 탄수화물과 지방이 같이 쓰게 학습하게 됩니다. 나아가 온몸에 산소를 공급하고 고강도 운동으로 쌓인 피로물질, 젖산들을 배출시켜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존 투 트레이닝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시계가 있다면 좋습니다. 최소 삼십 분 이상 일정하게 바이크를 타거나 뛰면 됩니다. 이때 스마트워치나 헬스밴드로 심박수를 모니터링하면 우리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잠은 반드시 꼭 일곱 시간 이상 주무세요. 잠을 줄일수록 치매, 암 발병, 치매 위험까지 모든 게 증가합니다. 그리고 잠을 자기 전에는 전자기기를 피하세요.
그리고 아침에는 일어나기 전에 잠시 앉거나 누워서 머리를 식혀보세요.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간헐적 단식을 할 때 반드시 시간을 조심하세요. 밤 늦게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대로 드세요. 혈당 스파이크를 막습니다. 마지막으로 존 투 트레이닝을 하세요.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킵니다. 자전거를 타거나 달리는 운동을 삼십 분 하시면 됩니다. 너무 빠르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어느 정도 땀이 나도록 운동을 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가족이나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생각해주세요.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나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약이며 보약이며 다 먹어도 이건 모르면 치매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퇴근하고 시간이 아까워서 핸드폰을 보다 늦게 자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잠을 한 시간만 줄여도 심장마비 발병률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왜냐하면 수면 부족이 가장 치명적인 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건강에 좋다는 간헐적 단식 및 소식을 많이들 하실 텐데요. 하루에 특정 시간을 정해서 정해진 양만 음식을 먹더라도 이것을 모른다면 몸은 오히려 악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사실 수 있도록 여러가지 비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중년층 및 노인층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은 단언컨대 중요합니다. 적어도 일곱 시간의 수면이 필요합니다. 잠은 생존 상태의 기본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잠이 부족하면 치매, 면역력 저하, 암 발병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나아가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증가합니다. 잠을 부족하게 자면 성적, 기억력, 집중력이 하락하며 실제로 한 시간의 수면 부족으로 심장마비 발병률이 증가합니다. 잠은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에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루에 못해도 일곱 시간의 수면을 취해야 하며 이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잠은 우리의 생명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잠을 충분히 취하지 않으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잠 부족은 심장병, 당뇨병, 고혈압, 비만 등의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잠 부족은 우울증, 불안증, 스트레스, 피부 문제 등의 신체적, 정신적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면 충분한 수면을 취할 경우 우리의 몸과 마음은 건강하고 행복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잠을 충분히 취하면 면역력이 강해지고 체력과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우울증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잠을 충분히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수면 시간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수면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환경은 잠을 취하기 전에 방의 온도, 조명, 소음 등을 조절하여 최적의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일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수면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우리의 생체 리듬이 안정되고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수면 시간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수면 전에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수면 전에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으로는 명상, 요가, 숨쉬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팁을 드리면 잠을 취하기 전에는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 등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전자기기들은 블루라이트를 방출하여 우리의 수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자기기를 보는 대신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것을 고려하면 잠을 충분히 취하는 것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의 질과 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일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우리의 건강과 행복은 더욱 확실히 유지될 것입니다. 그런데 수면 부족은 정말로 우리에게 안 좋을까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부분은 수면 부족이 우리 건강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수면 부족은 심장 건강, 감정 조절 능력, 대인관계, 비만, 우울증, 피부 건강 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우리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중 림프액은 우리 몸에서 발생한 노폐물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림프액은 우리 몸이 새로운 세포를 생성하고 기존의 세포를 복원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뇌 안에 림프관이 없기 때문에 뇌내 청소는 수면 동안 척수액이 뇌를 채우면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은 우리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뇌는 아교세포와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뇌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아교세포가 차지합니다. 아교세포는 뇌 기능의 서포트 역할을 수행하며 수면 중 아교세포는 부피를 줄이고 뇌를 청소합니다. 이는 우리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아침에 반드시 이렇게 해보세요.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기상 후 뇌의 활성화 수준은 건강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어나기 전에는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서 몇 분 동안 머리를 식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뇌가 활성화될 때 충격을 받지 않으면서 천천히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많이들 하시고 있을 텐데요. 간헐적 단식은 하루에 특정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만 식사를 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하루에 아침 칠 시에 아침 식사만 하겠다. 혹은 점심 십이 시에 점심 식사만 하겠다. 같은 것이 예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간을 정하고 음식의 양까지 조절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몸은 오히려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혈당 스파이크 때문인데요. 음식을 갑작스럽게 섭취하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게 되어 몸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는 당뇨병과 합병증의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식사 순서를 고려해야 합니다. 식사 순서는 우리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식후 혈당 피크와 관련된 연구에서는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과 지방을 먹은 후에 탄수화물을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를 할 때에도 시간이 중요합니다. 우리 신체 리듬에 맞춰서 식사를 하고 밤에 늦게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주무기 전 사 시간에서 육 시간 전에 식사를 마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내가 간헐적 단식을 한다고 해서 밤에 먹는다면 안 좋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침은 가볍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를 생략하고 점심과 저녁 식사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몸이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은 운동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단식 후 십이 시간 미만의 자가포식 현상이 발생하므로 이 점에 항상 주목해주세요. 단식을 하더라도 십이 시간이 지나지 않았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헬스스팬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헬스스팬은 사람이 건강하게 살아가는 시간을 뜻하는데요. 이는 미토콘드리아와 관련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운동으로 미토콘드리아 숫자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트레이닝은 유산소 운동 유지와 체력 향상에 도움이 되며 꾸준한 운동으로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젖산은 우리 몸에서 통증 완화 및 에너지 공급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젖산 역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존 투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존 투 트레이닝은 이 시간에서 삼 시간을 유지하는 저중강도 유산소성 운동을 뜻하는데요. 존 투 트레이닝을 하면서 유산소 운동을 길게 하면 산소 부족 현상으로 인해 미토콘드리아 개수가 많아지게 됩니다. 또한 운동의 강도가 강하지 않아 우리 몸과 정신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부상도 입히지 않으면서 고강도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존 투 운동을 꾸준히 하면 우리의 몸이 운동을 할 때 탄수화물과 지방이 같이 쓰게 학습하게 됩니다. 나아가 온몸에 산소를 공급하고 고강도 운동으로 쌓인 피로물질, 젖산들을 배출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존 투 트레이닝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시계가 있다면 좋습니다. 최소 삼십 분 이상 일정하게 바이크를 타거나 뛰면 됩니다. 이때 스마트워치나 헬스밴드로 심박수를 모니터링하면 우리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잠은 반드시 꼭 일곱 시간 이상 주무세요. 잠을 줄일수록 치매, 암 발병, 치매 위험까지 모든 게 증가합니다. 그리고 잠을 자기 전에는 전자기기를 피하세요. 그리고 아침에는 일어나기 전에 잠시 앉거나 누워서 머리를 식혀보세요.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간헐적 단식을 할 때 반드시 시간을 조심하세요. 밤 늦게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대로 드세요. 혈당 스파이크를 막습니다. 마지막으로 존 투 트레이닝을 하세요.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킵니다. 자전거를 타거나 달리는 운동을 삼십 분 하시면 됩니다. 너무 빠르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어느 정도 땀이 나도록 운동을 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가족이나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생각해주세요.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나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